얼마 전에 그 TV에도 나왔습니다마는 백세를 살아보니라고 하는 책을 쓰신 김영석 교수님의 이야기를 보았습니다. 제가 청년 때는 이분이 쓴 수필집을 많이 읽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렇게 존경하지는 않습니다. 민주화를 위해서 눈물 흘리고 피를 흘린 사람이 많이 있었지만 그는 방관자처럼 서 있었고 아름다운 글로 많이 얘기했을 뿐이지 행동하지 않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가 그리스도인이라 하지만은 그는 교회에도 잘 나가지 않습니다. 다시 말하면 지식적으로는 하나님 받아들이고 따르지만은 자기 식으로 예수를 믿고 있는 사람이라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기독교에 대해서 기독교가 좀 쇠퇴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거기에 대해서 한 말씀 했습니다. 왜냐하면 기독교는 삶이 없기 때문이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사실 퍽이나 공감이 가는 말입니다. 캐도릭에서는 구원받기를 위해서 믿음뿐만 아니라 뭐도 행해야 된다고 얘기합니까? 행함이 있어야 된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참 요번에 교황이 죽었는데 성 프란시스코 그분의 삶이 참 아름다웠습니다. 그래서 그가 교황으로 있는 동안에 많은 로마 캐도릭 신자들이 전 세계적으로 늘었다는 보고를 보았습니다. 캐도릭에서는 믿는 것뿐만 아니라 바르게 행동하는 삶이 필요하다 그렇게 이야기하였습니다. 여러분 잘 아는 문학 작가 가운데 도스토옙스키 같은 경우 당신은 연옥이 있다고 믿는가 그래 물었을 때 나는 이 땅의 연옥이라고 생각한다. 이 땅에 있는 삶 통해서 구원받을지 안 받을지 결정되는 것이지 따라 어떻게 가는 것이 아니라 그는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캐도릭식으로 얘기하자면 지금 여러분이 열심히 잘 믿고 또 행동해야 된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우리 인생의 고통이라 얘기하면서 이 고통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느냐, 거기에 대해서 8정도를 지켜야 된다. 8가지 지켜야 될 것이 있는데, 정견, 바르게 보고, 정사유, 바르게 생각하고, 정어, 바르게 말하고, 정업, 바르게 행동하고, 그리고 정명, 바르게 생활하고, 정진, 바르게 행하고 수고하고, 정념, 바르게 알아차리고, 정정, 바르게 집중해야 된다. 그렇게 해서 이 불교에서는 말로만이 아니고 생활로 그렇게 살아야 된다. 그것을 강조하는데, 이렇게 살기 위해서는 보통 일반적으로 살아갈 때 이것을 다 지키기 힘들다. 그래서 출가해야 된다. 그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기독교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교리가 뭐죠? 우리 기독교를 무슨 종교라 얘기합니까? 흔히들 사랑의 종교라 얘기합니다만, 또 가장 중요한 것은 사실 뭐로 말미암아 구원 얻게 되는 것이죠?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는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죠. 그런 점에서 본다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이고 또 기초가 믿음이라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우리는 질문합니다. 그럼 믿으면 다인가? 오늘 설교 제목이 뭐지? 없어졌네요. 믿으면 다인가? 믿으면 다인가? 그런 질문하면서 성경으로 조금만 더 들어가 봅시다. 사울의 아들 조나단이 있었는데 이 조나단 다윗을 알아보았습니다. 아주 서로 지극히 사랑했습니다. 조나단이 조금 다윗보다는 나이가 조금 많은 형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는 자기가 입던 군장, 갑옷, 띠, 활, 칼까지 주면서 다윗에게 줍니다. 자기의 생명을 다 주었다 얘기할 수 있는데, 그런 이 다윗을 데리고 자기가 거하는 궁전에 들어가서 거하게 됩니다. 그때 궁전이 대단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어쨌든 그와 함께 지내면서 천부장 될 때까지 그와 함께 지내게 됩니다. 다윗은 성실하고 용기 있고 지혜롭고 처신도 잘했기 때문에 함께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조나단이 자기 것 다 줄 정도로 그렇게 인정했고 그 아버지 사울도 인정했기에 자기를 해하려고 하는 사실을 해하지 않을 것을 믿었기에 이 다윗을 자기 곁에 두었습니다. 사울의 신하들도 다 그를 인정할 정도로 사실 다윗은 덕스러운 사람이었습니다. 공자 말 가운데 덕불고 필유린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덕 있는 사람은 결코 외롭지 않다. 왜냐하면 필이 친구가 있기 때문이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아주 다윗은 덕스러운 사람이었습니다. 온 백성이 그를 합당히 여겼고 함께 먹고 자고 했던 사람들도 그를 인정했고 훌륭한 인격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전쟁에 참전한 다음에 돌아왔을 때 사람들이 외치기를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그렇게 해서 외치게 될 때 사울은 그가 더 원한 것이라고 하는 이 나라뿐이로구나. 그렇게 통탄하면서 주목하고 시기해서 그를 죽이려고 합니다. 옛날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영화 비계다라고 하는 사무라이 영화가 있습니다. 비계다. 꼭 보세요. 한 성에 검술 사범이 필요했습니다. 이 떠들어야 하는 사무라이는 아주 대단한 능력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그 성의 사범이 되고자 지원하게 됐는데 성주는 아주 착한 사람이고 사람을 알아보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을 그 사범으로 이렇게 쓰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성에 있던 여러 다른 사무라이들이 아무것도 모르는 그 사람이 함부로 세울 수 있냐고 그러면서 우리 마당에 와서 실제로 겨뤄보자고 얘기합니다. 여러 사람이 오기로 되어 있었지만 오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이미 소문이 나서 겁이 나서 오지도 않았던 겁니다. 하는 수 없이 이 성주가 야, 너 나가서 저 사람하고 한번 붙어봐라. 그런데 나오자마자 그냥 깨갱하고 패배해버리고 맙니다. 또 다른 사람에게 가서 나가서 겨뤄보라고 했는데 아무도 나오지 못하게 됩니다. 이걸 보고 있던 성주가 직접 나와서 긴 죽창을 갖고 나와서 이 사람하고 겨루게 됩니다.
성주가 얘기하고 봐주지 말고 그냥 있는 힘껏 하라. 그래 큰 소리 빵빵 쳤는데 정말 이 사무라이가 나와서 이 성주를 몰아붙여서 도랑창에 빠뜨려버리고 맙니다. 그렇게 뛰어난 검술을 갖고 있었는데 마침내 결정할 때 불합격시킵니다. 승리도 하고 또 검술이 능했습니다만 이 성주가 이 사람을 사범으로 쓰지 않았던 이유는 그가 그렇게 말합니다. 저 사무라이가 검술이 뛰어난 데다가 자기가 이겼지만 자기를 그렇게 도랑창에 넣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겸손까지 해서 아주 이기고도 미안해 하더란 거예요. 저렇게 검수도 뛰어난 데다가 겸손까지 하는, 견딜 수 없다. 그래서 그를 불합격시켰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여자들이 아주 싫어하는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이쁜 데다가 뭐가 잘하는 사람, 공부가 잘하면 사람 다 싫어합니다. 여자를. 밥맛 없다. 그래도 한 가지 결점이 있어야 되는데 이쁜 데다 공부까지 잘하면 화난다고 하는 거예요. 인간의 속성입니다. 그런 점에서 이 사울이 다윗을 자꾸 죽이려고 했던 것도 지혜로운 데다가 검술도 뛰어나고 재능도 있고 잘생긴 데다가 그러니까 도무지 참을 수 없었다고 하는 말이죠. 그래서 그가 있는 곳에 두 번이나 창을 던져서 복수하려고까지 합니다. 이 다윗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사울의 의도를 알고 도망가지도 않았고 또 정당방위로 그를 공격하지도 않았습니다. 재주도 많은 데다가 더군다나 수금을 칠 때 악령이 달아난다고 하는 사실을 그는 잘 알았습니다. 그는 자기 큰딸을 죽였다고 했는데 큰딸을 다른 데 시집 보내고 맙니다. 이 다윗을 알아본 미갈이, 두 번째 딸이었던 미갈이 사랑하게 됩니다.
또 다윗도 그 여자 보고 좋아해서 결혼하게 됩니다. 근데 이 사울은 여전히 마음 가운데 질투심이 넘쳐나게 됩니다. 다윗을 죽일 생각에 딸을 이용합니다. 다른 지창문 다 필요 없는데 블레셋 남자 양피 100개를 가져오라. 그러면 결혼시켜 주겠다 얘기합니다. 그래 블레셋 사람 몇 명을 죽이라는 말입니까? 100명을 죽이라는 말이죠. 옛날에는 전쟁 가서 사람을 죽였는데 몇 명 죽였는지 어찌 알았냐. 귀때기를 잘라오도록 했어요. 사람 죽이면 그 사람 귀를 잘라가지고 여기 싹 넣고 전쟁 끝난다. 내가 몇 명 죽였습니다. 그렇게 했는데 그 당시엔 그 남자 고추를 잘라오도록 했어요. 왜 그렇게 했는지 참 이해하기 힘든데 할례를 베풀었으니 그만큼 중요하다 생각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죽이라 했는데 다윗이 그것을 좋게 여기면서 자기의 다른 병사들과 함께 싸우러 나가서 200명을 쳐 죽이고 돌아와서 미갈을 아내로 맞이하게 됩니다. 100명만 죽여도 되는데 그는 200명을 죽여서 돌아오게 됩니다. 이 다윗은 조나단에게도 인정받고 온 신하에게도 또 백성에게 인정받는 인격의 사람이었을 뿐만 아니라 용기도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한데 이런 다윗이 단순히 재능 있고 잘생기고 용기 있고 넉넉한 그런 사람이었을까요? 그런 것은 아니었습니다. 거듭 반복되는 문장이 나왔는데 그것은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셨다. 이 사실을 주변에 있는 사람이 알았다고 거듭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다르게 표현한다면 하나님의 능력이 그 가운데 있었고 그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행동하였기에 옆에 있는 사람들도 다 알고 두려워했다. 그런 말이죠. 다윗이 이 사울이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것을 몰랐을까요? 이 다윗도 눈치 백단인 사람이고 지혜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도 이 사울의 의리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다윗은 하나님을 철저히 믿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도하심을 믿었기에 그는 나가서 200명을 쳐 죽이고 양피를 갖고 오게 됩니다. 기독교의 가장 기초되는 가르침이 사랑의 종교라 하지만은 사실 믿음의 종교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믿음의 다인가 이런 질문에 대해서 성령의 열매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믿으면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는데 억지가 아니고 자연스럽게 열매를 맺게 된다 하는 말입니다. 이 다윗은 설사 조나단이 그 아버지 사울의 말을 듣고 배반할 수도 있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또 그 아내 미갈도 사울의 딸이었으니까 혹시 그 아버지가 협박해서 자기를 죽일지 모른다고 생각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마음 깊은 곳에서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도하심을 믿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바로 다윗이 가졌던 믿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베드로전서 5장 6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다윗은 겸손히 주님을 잘 따를 수 있었습니다. 베드로후서 1장 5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가장 기초는 뭐죠? 믿음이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는 믿음이 있었기에 자기를 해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조건에 대해서 단호히 걱정하지 말라고 자기에게 거듭해서 말하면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도하심, 내 길을 인도하실 거라 믿음을 갖고 담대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블레셋 100명을 물리친다고 하는 것도 생명을 걸어야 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는 200명까지도 넉넉히 물리칠 수 있는 담력과 용기가 있었습니다. 설사 200명, 300명이 그를 둘러싸고 에워싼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해 주도록 믿는 믿음으로 싸움터로 나갔습니다. 여러분 영혼에 믿음의 씨를 심고 부단히 성령 충만의 물을 부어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래야 좋은 열매를 맺습니다. 그런 점에서 본다고 그러면 믿으면 다입니다. 믿으면 다입니다. 대문호였던 도스토옙스키는 결혼 후에도 도박에 심취되어져 원정 도박에 나선 사람이었는데 8년 동안이나 다니면서 도박했습니다. 근데 이 도박을 끊었던 사람은 자기 스스로 그냥 야, 그만해야 되겠다 그렇게 끊은 것이 아니고 그의 아내 안나였습니다. 안나는 한 번도 그 남편이 8년 동안 도박하고 다닌 이 남편에 대해서 부정적인 말을 하거나 잔소리를 하지 않았습니다. 도박하러 간다고 그러면 오히려 돈을 챙겨주면서 재정권을 쥐고 있었던 안나가 돈을 챙겨주면서 여보 도박하고 오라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녀는 이 자기 남편이 뛰어야 벼룩이라고 하는 사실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분명히 믿었기에 도박의 병도 하나님께서 고쳐주시리라 믿었습니다. 그 안나 이름이 뭐라고요? 안나. 안나. 그 아내는 그런 아내였습니다. 여자들이요, 제발 잔소리하지 마세요. 하나님을 믿고 인도하심 믿고 당신 그래야 별 수 없다. 하나님께서는 인도하셔야 당신 고치지. 이런 믿음으로 살았다고 하는 말입니다. 아멘 하는 여자들이 없네요. 여러분 그래 믿습니까?
남자들은 그렇게 믿습니까? 아내 변화될 걸 생각하지 마세요. 변화되지 않아요. 날이 갈수록 잔소리만 늘어요. 협박하고 뭐 쓰레기 버리는 날 되면 확 버려버릴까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여자입니다. 우리 권사님이 웃는 걸로 봐서 경험이 있는 것 같습니다. 최경태 집사님 겨우 붙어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협박서요. 그냥 여자를 변하게 되게 기대하지 마세요. 누구를 믿으라고요? 하나님의 전능하심, 인도하심을 믿고 그저 조용히 기도하세요. 아린이 아버지 알겠죠? 그냥 믿고 그냥 기도만 하세요. 변화되지 않아요. 날이 가면 더 지독해지고 제 생각에 아마 천국에 가면 여자들은 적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만, 여러분 하나님에 의지하세요. 전능하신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열매 맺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이런 믿음으로 열매 맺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배반할 수 있고 또 변할 수 있지만 선하심의 하나님의 능력과 인도하심은 영원토록 변치 않으심 믿사오니 이 믿음으로 날마다 승리해가는 저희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이제 세상을 향해 가정으로 다 돌아갑니다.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넘쳐나서 믿음의 열매를 잘 맺으면서 살아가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저 사람은 참 믿음의 사람이라 하는 소문이 자자하는 저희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와 하나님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저희들 가운데 항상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